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아마란스는 슈퍼푸드나 슈퍼곡물로 꼽히며 세계적으로 건강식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마란스는 이십 퍼센트 정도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미노산, 칼슘, 철분, 인 등의 영양 성분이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밥이나 선식, 시리얼 등으로 섭취합니다. 아마란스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아마란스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사과나 양배추보다 삼에서 오 배 이상 풍부해서 포만감을 이용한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단백질 함량이 쌀의 두 배 이상으로 아마란스를 다이어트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아마란스는 뼈 건강에 좋습니다. 아마란스에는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 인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리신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아마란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아이들 성장에 좋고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아마란스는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아마란스에는 폴리페놀, 스쿠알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아마란스는 탄력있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아마란스는 간 건강에 좋습니다. 아마란스에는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타우린은 손상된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며 간이 해독작용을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 아마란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숙취 해소 및 간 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아마란스는 항암작용을 합니다. 아마란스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사포닌은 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 또한 암세포의 증식과 전이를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아마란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아마란스는 장건강 및 변비에 좋습니다. 아마란스에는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한데요. 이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장의 연동운 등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아마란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배변 활동을 도와주어서 장기능 개선 및 변비를 개선해줍니다. 아마란스는 당뇨에 좋습니다. 보통 당뇨 환자에게 좋다는 곡물에는 현미가 있는데요. 아마란스는 현미보다도 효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아마란스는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현미와 섞어 밥을 해서 섭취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아마란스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아마란스에는 식물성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줍니다. 아마란스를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아마란스는 중금속을 배출해줍니다. 아마란스에는 식물성 스쿠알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체내 중금속 및 오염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건강한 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세요.